아무리 어려운 병도 문제가 되는 천리역이다. 인간이 보게 되는 원인은 바로
아유, 죽겠다. 내가 죽겠다. 춥고 배고프고 다리 아프고. 아유. 감사합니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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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가 짖을 게 아니잖아. 어, 안녕하세요. 접수. 선생님, 접수.
애 이름이요?
삼동이.
네?
삼동이.
삼동? 새로운 애?
예.
삼동.
어.
성, 성별은요?
어. 얘가 성별을 잘 모르겠는데 두상학적으로 보면 남아예요. 남아 추적.
중성 아니고
애, 애기예요. 예.
고양이?
네.
코숏인가요?
네, 코숏이.
몇, 몇 살 정도?
한 삼 개월?
삼 개월?
예.
어디가 안 좋았나요?
골반 파열. 제가 병원에 어느 정도 치료를 했는데요. 작은 병원이라서 일단 살려놨거든요. 살려서 이송했어요.
예약하셨나요?
그럼요.
안 보고 오 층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강아지 소양이 고양이에요. 최근에 입원했어요.
오늘은 처음.
배수빙 아니면 이중호.
아, 물약하고
네.
저 안에 주사기 넣었거든요. 오 밀리리터짜리인데 하루에 삼 점 오 밀리리터씩 공복 아침 저녁 그 오 밀리리터 먹여주세요.
삼 점 오.
아침 저녁.
음, 음,
잠시만 기다려.
오늘 열한 시랑 열한 시 반 정도 기다리고 한
사랑이 또 내봤다. 쟤는 왜 내가 싫을까? 난 지한테 잘해준 거밖에 모르겠다.
카드만 사면 되겠지? 이만 사천 원 결제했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얘 약간 맞은가 하거든요.
네.
어, 근데 나쁘진 않은데 얘가 골반이 부러졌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그 그때 교통사고 나고 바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해서 치료받고 하다가 이제 좀 살아난 것 같아서 데리고 온 거예요.
네.
어, 범백 검사 해봐야 되고, 어,
네. 이제 키트 찍으러 갈 거예요.
예, 키트 해봐야 되는데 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담요 두꺼운 걸로. 어, 음, 좀 부탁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예, 네.
어, 너무 그 쌤이 내일 목요일 날짜로 키트하다가
범백만 안 나오면 돼, 범백만. 범백 나오면 이제 지옥이다.
육 일께 이번에 주는데 많이 났어가지고 육 일 거를 팔 일로 바꿨어요.
아, 아,
지금 다시 냅둬.
진짜 빡세다, 진짜 빡세.
이게
손만 좀 씻고 올게요.
그때는
야, 탁시. 어? 탁스. 탁사랑 니 진짜 와, 너무 없다고 막 그래라. 어?
지금 수납 아직 올리지 않아가지고. 아, 그래요?
예.
마대장님 이거
어. 뭐예요? 아, 저번에 나, 나놓고 왔구나. 위에. 나.
아니요, 다른 다른 건데 그때는 구충제였어요.
그거, 그거 내가 여기다 옷다 놔놓고 간 건가 봐.
진짜요?
어.
저희 찾은 거 없는데?
차에 아무리 찾아도 없어. 왜냐면 먹일라 그랬거든. 어. 아이고, 저놈 새끼. 참 맛있네. 아빠가 오늘은 보호소 애기도 구조하고 그래가지고 못 만져줘요, 니들. 음, 개랑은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사람이 그렇지 않니? 음. 와, 나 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다. 어, 바빠가지고.
그 김병원 크림이랑 약제로 되어 있는 아, 그리고 최영 과장님한테 그 수납 수납 한 번만 물어봤어. 그거 가스랑 씨알피랑 그거 나오냐고 물어봤어. 없네.
음, 달력 잘 만들었다. 어, 어, 이 사람들 발전하네.
응. 아이고 힘들어. 안녕. 아이고 힘들어. 쟤는 내, 나한테만 저렇게 짖죠?
좀 심한 것 같아요.
나한테만 그러죠?
좀 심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죠?
안녕하세요.
왜 나한테 그래? 하, 진짜. 야, 내가 살려줬는데 너 나한테 그러면 돼? 우와, 너 진짜. 왜 저럴까? 야, 엄밀히 내가 살렸는데 너 나 아니었으면 죽었어.
안녕하세요.
너, 어? 너 안락사 시켜달라 그랬어, 너. 이 새끼야, 너 아냐, 그거? 어? 사랑. 아이고. 알았다, 삼촌 간다. 간다, 가. 아이고. 아이고. 삼촌 애기 그 본백, 본백만, 본백 아닌 것만 나오면 간다. 아휴.
그리고 그 의사는 한통 지금 온다고.
어우, 힘들어. 안 돼, 오늘 못 만져줘. 응? 안 돼. 간식 줄까? 응.
크림 결제 먼저 해주실까요?
아이고.
다 했어요.
학대당한 애들은 저게 문제야. 트라우마가 있으니까. 내가 무슨 트라우마를 건드리는 거지? 냄새가 나나? 개 냄새?
카드 주세요.
아니요, 그,
그냥 주차하셨나요?
네, 부산 비싸.
약이랑 같이 그냥 뽑아드릴게요. 조금만 아, 선생님이 일주일 정도 거예요.
아, 네. 월요일 날 와야겠다.
뭐 일요일 오신 거 상관없는데 그냥 월요일
월요일 날 오후 네 시에 올게요.
왜 그래, 올리 오늘? 올리 조용. 사랑, 사랑, 사랑.
엄마 정신 한창 예쁘잖아요. 마대장님 나와주세요.
아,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네.
제로요.
애기 범백 검사하면 갈게요. 사랑이 너무 흥분해서 안 되겠다. 왜 저러지? 내가, 내가 뭘 건드리는 거지?
올라가시면 돼요.
아이, 탁사랑 진짜. 어. 아이고, 허리야. 그동안 좀 간식이 얼만데 이놈 새끼. 너무한 거 아니냐, 좀. 오늘 날 만났어. 아이고, 허리야.
연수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히포요.
네.
히포 이 주 뒤에 재진 오면 된다고 하시거든요.
네, 날짜는 제가 전화로 말씀드릴게요.
아, 보고 연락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어.
약은 알약.
네.
아,
이십오. 네. 팔삼오팔이요.
자, 추가금 나오면 점점 올려드리고 약 다 되면
음. 이놈 새끼 안락사 될 거 살려놨더니 나만 보험 짓네. <laughs> 알았다 임마. 범백 나오는 거면 그 전염병만 아니면 바로 갈 거야. 우리 애기 밑에 있어. 아이고.
네. 아, 이십이 일. 이십이 일. 오후에 두 시 반, 네 시, 다섯 시,
다섯 시. 여섯 시요, 여섯 시.
여섯 시. 이십이 일에 여섯 시.
네.
조용히 좀 해.
아, 저 월요일에 그 당시에
꼬마요. 결제 먼저 해드릴게요. 약은 팔 일치. 저희 그 레날 그게 네, 가루로 있어가지고 공캡슐로 같이 드리거든요. 어, 그 캡슐 드리고 공캡슐 챙겨. 그 종이 반 적어.
결제 일시로 다 진행해주세요. 그 오늘 혈액 검사한 거는 상병 안 되신다고
네.
카드 영수증 괜찮으세요? 네, 약 다 되면 불러드릴게요. 선생님, 선생님, 혹시 그
범백 안 나왔죠?
네, 음성이에요.
예?
음성이에요.
그 애기 데리고 올라가 주시고요. 당장 수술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컨디션 보고 한 그 어차피 찍어봐야 되잖아요.
네.
컨디션 보고 좀 찍어달라 그러고 며칠 정도 그 설사 나오는 거 보고 범백 검사 한번 더 해달라고 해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잠깐만. 예, 삼동, 삼동, 마. <laughs> 잘 자, 마. 저 가요. 사랑이가 너무 짖어서 안 되겠다. 민폐다, 민폐. 내가 민폐다, 내가. 저런 귀신 같네, 아주. 좀 부탁할게요. 아이고, 저 새끼는 안락사 될 걸 내가, 내가, 내가 어쩌보면 내가 구했는데. 나 때문에 여기 있는 건데. 아이고, 내가 뭐가 그래 싫을까요? 뭔가 나쁜 기억이 떠오르겠지. 나 때문에 여기 있다, 뭐 이런 건가? 아, 과하게 짓네요. 곰곰이 관찰해봐도 모르겠네. 사회화 훈련을 해야 되나. 근데 내가, 내가 이제 주인이 아닌데 내가 어떻게 해. 음, 쟤는 안락사 될 거고, 만약에 보호자분이 포기하면, 아, 제가 데려오기로 했는데, 다행히 보호자분이 이제, 돌아가신 보호자분 아드님께서, 아, 이 병원에 있고, 여기, 그 뭐지, 호텔링 하는 걸로 결, 결론이 잘 나가지고, 제 새끼는 아니에요, 이제. 아. 근데 그래도 제가 참 그 중간에 애기 갈 데 없고 죽어가면 데려오기로 하고, 그랬는데 저놈 새끼는 <laughs> 그걸 알까요? 알면 저럴까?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실방 종료하고요. 예, 오늘은 제가 예, 구전, 구전에 범백 걸려고 그래가지고 걔는 못 데리고 오고요. 제가 차가 막혀가지고 저 녀석 데리고 오면서 음, 무지개 다리 건너에 데리고 올랬는데 걔가 범백이라서 걔는 나중에 차 타고 별도로 소독수랑 준비 싹 해서 예, 데려오기로 했고요. 음, 쟤는 범백 검사 일단 맞춰서 일단은 수술을 해야 되고 엠알아이나 뭐 씨티 같은 거 찍어야 되고 해야 되니까 컨디션 좀 올려서 며칠 저 범백 조심하고 그렇게 해서 예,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예.
열한 시씩이야? 아.
일단 제가 아침부터 애기들 챙기고 장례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오늘 그 어제 초코 죽고 우리 애들 다 이제 그동안 죽었던 애들 장례비 없어서 미뤘는데 더 이상 미룰 게 안 된다 해서 오늘 두 시에 예약하고 이제 장례 치르기로 했는데 고양이 애기들 로드킬하는 애들까지 오늘 아침에 구조한 애가 장례 치러 가는데 죽었다고 연락이 와서 걔도 같이 치러줘야지 이래서 미뤘는데 그리고 애기 퇴원하기로 해서 시간이 도저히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김에 아, 쥐약 먹은 애 중성화시키고 음, 또 이제 우리 며칠 전에 죽은 도로시 화장한 우리 도로시 훈련소 자기 살던데 한번 가자 해가지고 거기 갔다가 도로시 잠깐 데리고 어, 그 작은 엄마 보여주고 잠깐 있다가 중성화 시키려 데리고 와서 중성화 맡기고 해운대까지 들어가려면 차가 너무 밀릴 것 같아서 아, 범백 생각도 안 하고 지하철 타고 갔는데 범백이라서 쟤만 데리고 또 여기 서면병원까지 와서 또 입원시키고 골반이 부러졌으니까 음, 짚고 수술해봐야 되니까 맡기고 들어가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사랑이 너무 짙네요. 예. 일단은 저 오늘 진짜 한 끼도 못 먹어서 배가 너무 고파요. 아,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벌써 일곱 시네요. 아, 밥 한 끼 먹고 그러고 들어갈게요. 애들 챙겨야 돼. 일단 실방 종료하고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아이들 살아갑니다. 예, 내일 봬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미룬 장례는 내일 모레 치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출근해 무지개 다리 건너네 범배우로 좋은 데 가라고 한 번씩 빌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실방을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